설아가 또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.
생수 한기다.
가 합니다.
따라가 불러.
하연하는 강이.
설민이래.
저거 봐.
<laughs> 저거 봐, 뭐?
연, 연기다 연기. 노래 말을 불러야지. 사랑하는 설민이.
미니.
하연하는 강이.
<laughs> 갑자기?
어, 너무 가까이 붙으면 안 뜨고.
아이고야.
멀리서 불어, 멀리서. 후.
설아, 불은 위험해.
후. <laughs>
<laughs> 엄마 제발.
바로 소리를 내지 말고.
엄마 해봐?
네.
해봐.
엄마 하지 마요.
안 할게, 해봐. 오!
옳지.
설아가 했어요.
됐다. 하나 남았다. 연기.
오!
우!
설아 축하해. 이제 먹자.
박수.
우리 꼬들이, 우리 꼬들이도 설민이 저기니까 엄마가 줄게.
응, 아빠 줘. 아이고, 손에 다 묻었어.